아, 오늘 어, 새해 첫 주일 예배에 참석한 여러분과 여러분 자녀손들 모두가 금년 한 해 승리의 길로, 또 영광 돌리는 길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길로 축복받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 오늘 본문의 말씀은 아, 여러분이 잘 아는 아, 야곱. 여러분, 야곱은 어, 쌍둥이입니다. 그 형 이름이 뭐죠? 예, 에서. 이 쌍둥이인데 어, 야곱은 동생이에요. 원래 구약에는 장자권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야곱에게는 장자권이 없죠. 동생이니까. 그런데 야곱이 아, 형에게 그 장자권을 아, 팥죽과 떡으로 삽니다. 아주 교묘하게 그 배고플 때 이용해 가지고 삽니다. 그리고 아버지 이삭의 눈을 속여서 대신, 형 대신 장자권의 축복을 받아냅니다. 나중에 형 에서가 속은 줄 알고 동생을 이제 죽이려고 합니다. 그때 리브가, 야곱의 어머니 리브가가 야곱에게 도망가라. 도망가서 그 우리 친정에 가면 너희 외삼촌 라반이 있는데 거기 가서 있다가 와라 이제 하는 그런 말을 듣고 야곱이 이제 삼촌 집에 가서 지냅니다. 근데 삼촌 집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서 아내도 얻고 물질도 많이 얻습니다. 이제 크게 세상 말로 말하면 성공을 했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이제 네가 고향으로 돌아가라, 가나안으로 가라 된다, 가라고 하는 말씀을 듣고 이제 떠납니다. 떠나서 많은 양과 소를 가지고 또 어, 자녀도 낳고 또 부인도 데리고 큰 떼를 이뤄서 돌아옵니다. 이제 돌아온다는 소식을 누가 들었습니까? 에서가 들었습니다. 그 형 에서가 듣고 드디어 어, 요놈이 오는구나. 그리고 야곱을 죽이려고 어, 이제 자기 집 가병을 데리고 어, 쫓아옵니다.
이 말을 들은 야곱이 이제 걱정이 태산같이 되었죠. 형이 자기를 죽이려고 온다는 소식을 알게 되고 이 절대절명의 위협한 상황에서 이제 오늘 이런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게 너무나 유명한 얍복강가에서 하나님과 천사와 그 씨름하는 내용입니다. 그게 오늘 뭐라고요? 본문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오늘 그 생명을 보존하라, 생명을 보존하라 하는 말씀으로 이 제목을 삼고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이 주시는 크신 은혜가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예. 오늘 본문에 그 생명을 보존하였다 하는 말이 있어요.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아, 삼십이 장 삼십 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을까요? 시작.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아멘. 생명이 보존되었다. 가장 어, 생명을 보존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생명을 보존받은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보면, 죄인된 상태로 하나님을 보면 죽게 돼 있어요. 그게 성경에 여러 곳에 나와요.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난 곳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야곱은 그 생명이 보존되었더라. 저는 이 말씀을 제가 아, 이 말씀을 붙들고 새해 첫 주일에 줘야, 어, 드려야 되겠다. 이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고 생각한 이유가 뭐냐면, 이 어려운 시대에 여러분의 생명이, 저의 생명이 보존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 그냥 죽고 싶어요? 여러분, 어, 우리는 두 가지 위협, 생명의 위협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하나는 육신의 생명의 위협입니다. 우리는 육신의 생명의 위협을 지금 이 코로나라고 하는 질병에, 이 전염병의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생각하지도 못한 때에 이런 일이 일어났고, 또 그럴 것이라고는 생각도 못했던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우리는 피부에 와 닿지 않고 있지만 사실은 세계를 보면 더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생명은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생명의 주인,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보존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생명의 위협은 영적 생명의 위협입니다. 오늘날 같이 죄악이 가득하고 마귀 사탄의 유혹이 많은 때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영적 생명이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우리는 눈만 돌리면 범죄에 빠지고 그리하여 사망에 이를 수밖에 없는 환경에 놓여 있습니다. 마귀 사단은 믿는 자라도 삼키려고 우는 사자와 같이 넘어뜨릴 자를 찾아 헤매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영적 생명도 보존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육적 생명과 영적인 생명이 보존되는 놀라운 축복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어떻게 하면 내 생명을 보존할 것인가? 그것은 여호와 하나님을 만나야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위기에 닥쳤을 때, 참으로 진퇴양난, 생사의 기로에 있을 때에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사람은 아주 약한 존재에서 암에 걸려서 말기에 이르려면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아, 참 형편없는 무슨 기를 불어넣는다, 술수를 부리는 그런 사람까지 찾아가고 막 이상한 곳까지 찾아갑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생사의 기로에 있을 때에, 정말 암담한 일이 있을 때에, 정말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해결할까 하는 고민 가운데 놓여 있을 때 여호와 하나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만 문제 해결자이시고 생명의 주권자이시기 때문에 내 생명을 보존해 주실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다른 것 찾으시면 안 돼요. 자, 이제 오늘 본문을 보겠습니다. 아, 오늘 본문 삼십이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아멘.
아, 옛날 개역 성경에는 환도뼈라고 되어 있는데 쉽게 이제 허벅지 관절이라고 풀어놨어요. 근데 오늘 제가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이 부분 얘기를 할 거예요. 이거 이따가 하고요. 야곱은 뭘로요? 홀로 남았더니. 이 홀로 남은 얘기를 그 배경을 알아야 돼요. 자, 야곱이 자기 형 에서가 자기를 죽이려 온다는 얘기를 듣고 모든 재물, 그 모든 소와 양을 앞서 보내고 자기 아내와 자식들도 앞서 보내고 자기 혼자 남았다는 거예요. 뭔가를 하려고 한다는 거 아니겠어요? 다 보내고 앞에 다 보내고 홀로 남았다는 거는 뭔가 결단을 하겠다는 얘기죠. 그렇죠? 요 점이, 요, 저, 요, 요 점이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홀로 남아 뭔가 결단하겠다. 그게 뭐예요? 하나님을 만나겠다. 하나님을 만나야 되겠다. 이 절대절명의 위기, 이 생사의 기로에서 내가 벗어날 수 있는 길은, 내 생명이 보존될 수 있는 길은 하나님을 만나는 길밖에 없다. 그래서 다 보내고 홀로 남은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야곱은 원래 그 이렇게 신앙의 사람이라고 말할 그런 사람이 좀 못 돼요. 왜냐하면 여보, 여러분 야곱의 이름이 뭔지 아세요? 이름 뜻이 뭔지 아세요? 야곱이라는 이름의 뜻이 속이는 자예요. 뭐라고요? 속이는 자. 또 다른 의미는 발뒤꿈치를 잡았다. 얼마나 먼저 나오고 싶었는데 형이 먼저 가버리니까 얼마나 속상했으면 에서 발뒤꿈치를 잡고 따라 나온 거예요. 가능하면 속였다, 속이고 싶다, 뭐 그런 간절함이 그에게 있었는 건데 그게 사실은 인간적으로는 이해가 되지만 좋은 건 아니에요. 그래서 형도 아버지도 다 속이고 삼촌 라반의 집에서도 사실은 하나님이 축복을 하신 거지 자기 방법으로는 삼촌을 속인 거나 마찬가지. 엄청나게 그 하나님과의 약속도 안 지킨 사람이에요. 여러분, 야곱이 딱 세 번 하나님과 결정적인 만남의 순간을 표현한 내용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어, 여러분 잘 아는 찬송가에도 나오는 야곱이 돌베개하고 아, 이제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그 다 만나죠. 어디에요? 이제 삼촌 라반의 집으로 가다가 날이 저물어 광야에서 돌베개하고 하늘을 이불 삼고 땅을 요로 삼고 참 처량하게 잠들었는데 밤중에 하늘로부터 사닥다리가 내려오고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꿈을 꾸는 거죠. 놀라웠죠? 그때 야곱이 일어나서 깜짝 놀래갖고 하나님이 여기도 계시는 줄 이제 알았습니다. 나는 우리 아버지 할아버지하고만 아, 이삭과 아브라함과만 하나님이 계시는 줄 알았는데 그곳에만 있는 줄 알았는데 여기도 계시군요 하고 베개했던 돌을 쌓고 단을 만들고 하나님 나를 내 고향으로 다시 돌아오게 해주시면 내가 이곳에 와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약속을 해요. 하나님과의 멋진 첫 번째 신앙의 모습이었어요. 그런데 돌아올 때 그곳이 어디였냐면 베델인데 안 갔어요. 약속을 안 지킨 거예요. 베델로 가야 되는데 그, 그 천사를 만난 곳이 어디였다고요? 베델인데 짐승의 집이라는 쑥곳으로 가고 말아요. 그래서 거기서 하나님이 진노하사 그 딸이 어려움을 당하게 만들죠. 그거 회개하고 그 다음에 베델로 가요. 그런 사람이에요. 또 한 번은 딱 세 번이라고 제가 얘기를 하는데 제가 이제 그의 인생을 추스려 보고 그 표현하는 거예요. 딱 마지막 한 번이 언제냐면 나이 백삼십이 되어 요셉이 죽은 줄 알았는데 애굽에서 국무총리가 되었다는 얘기를 듣고 보낸 금마차 금수레를 타고 아들이 보낸 금수레를 타고 국무총리가 보낸 금수레를 타고 애굽에 도착해서 그 당시 바로왕을 만나는 장면이에요. 그때 아버지 야곱이 바로왕을 만나는데 바로왕이 물어봐요. 당신 나이가 몇 살이요? 그렇게 물어보니까 야곱이 이렇게 대답을 해요. 내 나이 백삼십인데, 백삼십인데 험악한 세월을 보냈고 내 조상의 나이에 미치지 못한 아이다. 이렇게 표현해요. 험악한 세월을 보낸 아이다. 그 말은 자기를 이제야 깨닫는 거예요. 내가 속임수를 쓰면서 살았지만 험악한 인생의 삶을 살았습니다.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에 비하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진실로 작아지고 진실로 겸손해지고 진실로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는 사람이 된 거예요.
죽기 전에 달라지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나중에 죽을 때 자기 아들들을 축복을 해요. 하나님의 축복을. 자, 세 번째, 세 가지를 얘기했는데 하나는 오늘 이 얍복강 씨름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어, 베델에서 만난 하나님은 자기가 조금 약속 안 지켰고, 이거 마지막 바로왕 앞에서 고백은 끝날 때가 됐으니까 좀 아쉬움이 있어요. 근데 중간에 괜찮았던 것, 오늘 여기 하나님과 만나는 장면, 이 씨름하는 장면, 이것이 그의 생명을 보존하는 놀라운 계기가 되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그 천사를 만났다고 돼 있는데요. 그죠? 천사인데 하나님이라고 표현을 제가 했어요. 근데 실제로 천사와 씨름했지만 실제로 표현은 하나님과 대면하여 그 생명이 보존되었다고 쓰여, 쓰여 있어요. 보겠습니다. 삼십이 장 십 절이, 삼십 절입니다. 삼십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어, 실제는 어, 천사와 씨름했지만 그것은 곧 하나님과 대면한 것이다. 하나님을 만난 것이다. 어, 신약시대에 와서 오늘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려고 하기보다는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기를 소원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금년 안에 꼭 만나는, 그래서 여러분의 생명이 보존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했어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우리 예수님은 뭐예요? 생명이세요. 예수님이 생명이셔요. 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은 여러분을 부르고 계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주님을 만나세요. 예수님을 만나세요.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를 사망과 죄악에서 영벌 지옥에서 구원하신 줄로 믿습니다.
금년 안에 주님과 동행하기 위하여 주님을 만나는 승리자가 되어 여러분의 생명이 보존되기를 원합니다. 육의 생명, 영의 생명 다 보존되기를 원합니다. 나는 양의 문이니 내게로 들어오는 자는 늘어 들어가며 나가며 풍성한 꼴을 얻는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리노니, 주님이 오셔서 여러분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니 여러분이 그 마음의 문을 열고 주님을 모셔드리면 그는 나와 더불어 먹고 나는 그와 더불어 먹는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은혜가 금년 안에 여러분에게 충만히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두 번째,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생명이 보존되기를 원하신다면 사생결단의 각오가 필요합니다. 사생결단의 각오는 다른 말로 사생결단의 기도를 하시라 그 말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겠습니다. 삼십이 장 이십사 절 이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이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 어긋났더라. 아멘. 자, 여기 야곱이 홀로 남았다. 아까 얘기한 홀로 남았다 같은 본문인데요. 아까 말한 홀로 남았다는 누구를 만나기 위해서 결단의 시간이었고, 여기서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외로운 길을 가야 한다. 홀로 있는 것은 외로운 것입니다. 결단하는데, 사생 결단하는데, 죽느냐 사느냐 하는데 사람이 필요 없습니다. 사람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정말 하나님과 일대일로 각오를 하고 기도를 해야 되겠다. 내가 정말 허벅지 환도뼈, 허벅지 관절뼈, 위골 어긋나는 일이 있을지라도 끝까지 정말 사생결단의 각오로 이 문제는 기도로 풀어야 되겠다. 각오하고 나가는 금년 안에 여러분의 삶이 되어 생명이 보존되기를 원합니다. 좀 더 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축복 안 하면 안 보내겠다. 자, 제가 정리했어요. 이, 이 말씀들을 세 가지로 정리했는데 보여주세요. <clears throat> 홀로 남음 설명했습니다. 씨름, 기도, 정말 사생 결단의 각오, 마음의 각오도 필요하고 기도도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축복하지 않으면 놓지 않겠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여러분 축복 안 해주면 안 놓겠습니다. 예수님 절대로 놓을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한번 매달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뭐 오래 기도 안 해도 돼요. 여러분 뭐 막 사십 일 기도 안 해도 돼요. 야곱은 밤새만 했어요. 하룻밤. 근데 얼마나 뜨겁고 간절하게 했느냐. 홀로 남아서 씨름을 하듯이 정말 각오가 넘치는. 그리고 절대로 못 갑니다. 나한테 축복해 주셔야지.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결과, 야곱이 어떤 결과를 얻었습니까? 오늘 말씀을 보고 결론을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팔 절 삼십 절 같이 읽을까요? 시작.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축복한지라. 내가 이스라엘이라고 너를 부를 것이다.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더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아멘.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새로 받습니다. 그런데 참 이상한 거는요, 그 축복이 실제적으로는 야곱에게 안 불려집니다. 새 이름을 줬는데도 어, 성경을 그 후로 보면 다 야곱이라고 부르고 신약에서도 심지어 야곱이라고 불러요. 그런데 여러분, 그럼 하나님이 새 이름을 줬는데 아무 의미가 없게 됐나요? 어, 이스라엘은 무슨 뜻이냐면 승리라는 뜻입니다. 승리하다, 승리자.
속이는 자에서 승리자. 근데 여러분, 이 이름은 이스라엘 민족의 이름이 되었어요. 지금 우리는 유대 민족을 이스라엘이라고 불러요. 그만큼 하나님의 역사는 야곱 한 사람에게가 아니라 민족에게 축복으로 나타난 겁니다. 또 하나는 어, 야곱이 에서를 만나는데 에서가 반갑게 포옹합니다. 하나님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또 하나는 죽었던, 죽었다고 알았던 요셉이 그 애굽으로 부르는데 그때 백삼십 세에 갑니다. 그런데 그 아들이 영화로운 시대, 국무총리로 최고의 인정을 받고 존경을 받는 시대 십칠 년을 더 삽니다. 그래서 백사십칠 세까지 살다가 그의 자녀들 전부 한 사람 한 사람 축복을 하고 하나님 나라로 갑니다. 더 설명이 필요 없겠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생명이 보존되기를 원하는데요. 예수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사생결단의 각오로 기도하고 주님을 놓지 마시기 바랍니다. 백사십칠 세는 아니더라도 백이십 세까지 생명 보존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안 하신 분은 알아서 하십시오. 기도합시다. 하나님, 금년 한 해 생명의 보존을 원하나이다. 세상의 전염병의 위협에서, 세상의 범죄의 위협에서, 마귀 사탄의 위협에서 우리의 생명을 보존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생명이 살아있음에 하나님의 영광도 드러내고 삶도 주님 기뻐하시는 일을 할 수 있사오니 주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생명을 지켜주시고 건강을 지켜주시고 보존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붙잡고 가기를 원하나이다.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